위험한 두통과 괜찮은 두통의 구분이 어쩌면 당신의 생명을 건질 수 있게 해줍니다. 반드시 알고 가야 하는 두통의 종류와 통증 강도. 절대 빠뜨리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일상에서 경험하는 두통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두통은 흔한 증상으로 대부분 일시적이지만 때로는 더 심각한 문제를 시사할 수 있습니다. 몸이 보내는 중요한 신호일 수도 있기 때문에 두통의 다양한 유형과 그 원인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어떤 두통이 위험한지 미리 알아두면 적절한 대응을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두통의 종류와 원인, 그리고 언제 병원을 찾아야 하는지에 대해 다룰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일. 긴장성 두통. 긴장성 두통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장 자주 경험하는 두통 유형입니다. 보통 머리 전체가 짓누르는 느낌이나 압박감이 느껴지며 뒷목이나 어깨 근육이 뻐근해지는 증상을 동반할 수 있습니다. 이 두통은 스트레스, 과로 혹은 잘못된 자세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컴퓨터 작업을 장시간 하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환경에서 쉽게 발생할 수 있죠. 대개 일상생활에서 큰 문제를 일으키지 않지만 불편함이 지속될 경우에는 충분한 휴식과 스트레칭, 수분 보충 등을 통해 완화될 수 있습니다. 특히 장시간 앉아있을 때는 틈틈이 자세를 바로잡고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긴장성 두통은 생명을 위협하는 것은 아니지만 지속적이고 만성적인 형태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올바른 자세와 규칙적인 운동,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를 통해 근본적인 원인을 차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목과 어깨 근육을 이완시키는 스트레칭은 긴장성 두통 예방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또한 충분한 수면과 균형 잡힌 식단도 긴장성 두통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편두통. 편두통은 두통 중에서도 흔히 겪는 질환 중 하나로 통증이 주로 머리의 한쪽에서 시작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편두통은 욱신거리는 통증과 함께 빛이나 소리에 대한 민감성을 동반할 수 있으며 심한 경우 메스꺼움이나 구토를 유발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증상 때문에 일상생활에 큰 불편을 초래하며 경우에 따라서는 며칠 동안 지속될 수도 있습니다. 편두통의 원인은 아직 완전히 밝혀지지 않았지만 유전적 요인, 스트레스, 수면 부족, 식사 패턴, 호르몬 변화 등 다양한 요인이 관여할 수 있습니다. 편두통이 자주 발생한다면 단순히 진통제를 복용하는 것만으로는 효과가 없을 수 있습니다. 적절한 치료와 예방이 필수적이며 경우에 따라서는 의사의 상담을 통해 전문적인 약물요법이나 생활습관 교정을 병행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특히 편두통을 유발하는 특정 요인을 미리 파악해 그 요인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특정 음식이나 음료 혹은 수면 패턴이 편두통을 촉발할 수 있으므로 이러한 요소들을 조정하는 것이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삼. 군발 두통. 군발 두통은 그 통증이 매우 극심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주로 머리 한쪽, 특히 눈 주위에 집중된 통증이 나타나며 통증은 극심하여 자살 두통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군발 두통은 몇 주 또는 몇 달 동안 특정 시간대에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한번 발생하면 일상생활을 정상적으로 영위하기 어려울 정도로 고통스럽고 눈물이 나거나 코가 막히는 등의 증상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다행히도 군발 두통은 생명에 지장을 주는 질환은 아니지만 그 통증이 매우 심해 전문적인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통증 완화를 위해서는 산소요법이나 약물 치료가 사용되며 이는 두통의 빈도와 강도를 줄이는 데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또한 군발 두통을 경험하는 사람들은 발병 주기를 미리 파악하고 그에 따라 치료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군발 두통의 원인도 명확하지 않지만 알코올 섭취나 특정 환경 요인이 이를 촉발할 수 있으므로 이러한 요인을 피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사. 위험 신호가 되는 두통. 두통은 대부분 큰 문제를 일으키지 않지만 일부 두통은 심각한 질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음과 같은 증상들이 나타난다면 즉시 의료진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갑작스럽고 극심한 두통. 갑작스럽게 발생하는 매우 심한 두통은 벼락 두통이라고 불리며 이는 뇌출혈이나 동맥류 파열과 같은 심각한 상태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벼락 두통은 그 강도와 속도가 매우 특이하기 때문에 이를 경험하면 즉시 응급실을 방문해야 합니다. 시력 저하, 말하기 어려움, 한쪽 마비. 이러한 증상은 뇌졸중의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두통과 함께 시력 저하, 말이 어눌해지거나 한쪽 몸이 마비되는 증상이 나타난다면 즉시 응급실에 가야 합니다. 뇌졸중은 조기 치료가 매우 중요하므로 가능한 빨리 의료진의 도움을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머리 외상 후 발생한 두통. 외상 후에 발생하는 두통은 뇌진탕이나 뇌출혈과 같은 뇌 손상의 가능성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두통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심해질 수 있으며 이는 곧바로 검사를 받아야 하는 신호입니다. 외상 후 두통은 무시해서는 안 되며 즉시 의사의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발열, 목 경직과 함께 나타나는 두통. 발열과 목 경직을 동반한 두통은 수막염과 같은 뇌 감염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수막염은 매우 위험한 질환이므로 이러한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 감염은 빠르게 악화될 수 있기 때문에 신속한 치료가 필요합니다.
결론. 대부분의 두통은 심각한 문제가 아니며 긴장성 두통이나 편두통과 같은 경우는 적절한 관리와 치료로 충분히 완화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부 두통은 뇌졸중, 뇌출혈, 수막염 등 생명을 위협하는 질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갑작스럽고 극심한 두통이나 다른 비정상적인 증상이 동반된다면 즉시 병원을 방문하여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평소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고 두통의 원인을 파악하여 관리하는 것이 두통 예방에 매우 중요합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